오늘은 유성온천역에 있는 샤브 쌈주머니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2층이야? 아, 가봅시다. 맛있겠다. 월남쌈도 있나 보네?
응.
월남쌈 좀 비싸지 않아? 메뉴 봐봐, 메뉴.
내가 저번에 먹은 건 이거고. 이건 점심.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죽, 볶음밥도 있고.
쌀국수 나오네?
여긴 국수 대신에, 칼국수 대신에 쌀국수가 나와. 음,
오리도 맛있겠다.
다 맛있어.
이거 맨 처음에 그거 먹자.
이거 2인분?
12,000원짜리. 이건 가격도 괜찮고 좋아. 라이스 페이퍼를 원래 물에다 적시지 않아?
응?
비트물에 적시네?
근데 물인데 이제 비트로 저렇게 색깔을 냈다고.
뭐가 더 특별한 거야? 아, 반찬 갖고 와야 돼?
이런 건 초반에 조금 나올걸?
응. 셀프? 이거 맛있겠다. 이런 거 엄청 좋아해. 호박, 된장, 고추. 이거 오이 고추인가? 그렇겠지. 이것도? 셀프?
아니, 원래 나오는데 추가해.
아, 호박죽도 있네. 아유, 맛있겠다. 이게 비트물이에요?
비트 액기스인데요.
네. 아, 여기다 물.
물이에요.
아, 여기다 물 더 넣어가지고.
넣어드려요, 제가.
아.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이거 다 넣는 거 아니야?
응, 이거는 월남 싸먹는 거.
응.
이게 들어가서.
아, 여기는 물 더 안 붓나? 이거 물이 좀 부족해 보인다.
아마 채소에서 물이 나와서 그럴
호박죽부터. 배가 너무 고파.
또
아유, 덮었네, 덮어. 야채에서 물 나와도 이게 그만큼 많아지지 않을 것 같은데. 물 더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와사비 너무 많다 그랬나?
소스 셀프야?
응. 필요하면 더 먹으면 돼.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오빠 소스 좋아하잖아.
오, 이거 신기하다, 이 소스. 오, 겨자 소스네. 이게 월남쌈 소스지, 원래.
응.
피시 소스. 액젓 맛 나.
지야?
이만큼만 넣고 담가서 바로 빼야 되나?
응. 그냥 더 땀 빼면 돼.
기억이 안 나.
여기다 이렇게 올려.
먹은 지 하도 오래됐어. 땅콩 소스 넣으면 맛있네.
땅콩 소스. 땅콩 소스.
소고기니까 안 익어도 괜찮다. 일단 피시 소스를 적당량 넣고. 아, 맛있겠다. 너무 맛있다.
네.
아, 월남쌈일 줄은 상상도 못했네.
그래서 쌈주머니.
어?
그래서 쌈주머니라고.
고기 넣었어?
응. 엄청 많이.
오.
파인애플 너무 맛있어.
아, 파인애플이야?
응.
파인애플 넣고, 이제 다른 소스. 두 개 조합한 소스. 아, 쌈 너무 맛있어. 와. 완전 맛있어.
맛있어, 이거. 마음에 들어요?
완전 마음에 드는데? 가격도 괜찮고? 와, 이런 퀄리티가, 와. 오빠 옛날에 그 월남쌈 같은 거 먹었을 때 엄청 비쌌는데, 1인당. 이번에는 칠리. 칠리가 또 맛있어. 매콤하고 맛있어. 쌈 없이 그냥 먹어도 맛있다. 다 넣어. 소스 다 넣어. 세 가지. 네 가지? 대단해. 와, 점점 점점 커져.
고기 없이 채소만 써도 맛있다. 쌀국수. 쌀국수. 가성비가 너무 좋은 것 같은데. 맛도 너무 맛있고 양이 너무 해자네. 너무 금방 꺼냈네.
면이 얇아서.
쌀국수니까 괜찮겠지.
아니었으면 다시 넣으면 되지.
왜요?